스티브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바로 좀비고고요. 오늘 게스트가 있습니다. 게스트는 바로 어, 스틱파이터로 유명하진 않고 그냥 작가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파하는 작가입니다. 오늘은 노예와 함께 좀비고를 할 거입니다.
예, 저는 애니메이터고요. 어, 우리 작가님은 템플러입니다. 갑시다.
어허.
아포칼립스 이지 모드를 깰 거고요. 겁나 힘들 것 같네요.
아, 저는 초보입니다만.
아, 초보 아닙니다. 전 일 년 동안 못했습니다. <laughs>
아, 저는 이 년 동안 못했어요. <laughs>
이 년 동안 못한 거는 그냥 안 한 거 아닙니까?
그러게요.
갑시다.
어, 이거 먹어야 되는데.
나 애니메이터 처음 해보는데.
어, 그럼 뒤지면, 네, 죽으면 너 잘.
앙!
죽네, 이걸. 아니네, 아니.
애니메이션! 애니메이터가 꽤나 시, 심오한 기술이네요.
근데 너, 그, 그, 부맨도 애니메이터 그거 하던데. 가포로 브이에스 가포.
네, 그거는 그냥 필 받아가지고 만들어 본 거예요. 와, 공룡이다!
어, 잘 만들던데. 나보다 잘하던데.
어, 아니에요. 기분 탓이에요. 작가님이, 아!
예, 그거 혹시 노동인가? 그것이 바로.
에, 그냥, 어, 많이 하다 보면은 이게 손이 익어요.
혹시 큰 택배가 온 거예요?
아니요, 작은 택배가 왔어요.
어, 아니요?
작은 택배.
큰 택배인데, 이거 좀.
아니에요, 작은 배, 그걸 왜 못 피하세요? 투, 아!
어.
자, 이트로 갑니다.
네. 또 죽으시면 부맨씨, 어, 제발 죽지 마세요.
오! 제가 유튜브에 부맨이라고 쳐봤는데 따로 부맨이라는 사람이 있더만요.
아, 죽을 거면,
그래서 저는 부맨이라는 명칭을 쓰면 안 됩니다.
어, 그럼 노예라고 해줄까요?
그래요, 노예라고 하세요. <laughs> 근데 내가 언제부터 이 사람 노예가 됐지?
그, 어, 내가, 제가, 그, 프로, 알겠습니다.
와, 저거 뭐냐, 고질라냐? 내가 또 고질라를 좋아하지, 예.
그거 있던데.
뭐요?
고질라 님이 저번에 보여주셨던 그 쌤 선배.
아, 그건 얘기하면 안 됩니다. 기술적인 문제로 인해 방송이 잠깐 꺼졌습니다. 어, 예, 오, 고질라, 예.
어. 근데 스파는 작가인데 이거 왜 강으로 돼 있지? 이거 바꿔야 돼.
그럼 강우라고 편하게 부르죠.
언젠간
저기요, 너무 세요.
난 작가라고.
살려주세요. 오! 왠지 망함을 느끼지 않았어.
죽어라.
예.
죽어라 부메라. 잠깐만.
야, 트레이닝 센터.
트레이닝 쌤.
제 능력이 또 트레이닝 센터에서 꽤나 쓸모 있을지도 모를. 경보기 파괴.
어.
어? 어, 됐습니다.
어이구, 이거 상자 아이템 맛있네. 좀비고야, 너가 웬일이니? 오랜만에 노리미트 나 해주고.
그러게요. 갑자기 노리미트가 켜졌길래 이제 또 노리미트 생겼으니까 하겠다 하면서 켰습니다.
노리미트 오랜만.
예. 제가 한참 좀비고 할 때는 노리미트 영상만 올렸었죠. 그땐 아마 말도 안 했었지. 추억이 돋네요.
아,
그, 그때는 정지도 안 먹어서 아주 김준호 스킨이 많았었는데.
어.
왜 눈물이 나지? 아니, 일단 개, 갑시다.
계정 한 개가, 계정이.
계정 한 개가 날아가 버렸어. 상관없어. 이 계정으로라도 김준호를 다시 살리는 거야.
김준호.
고질라.
난, 저는 그 본계정에서 그거 있던데. 도깨비.
도깨비요? 오!
도깨비왕 모았던.
와우, 폭발.
응?
어휴, 이거 터질 뻔.
뭐가 터지.
오우, 야.
아니야, 난 아직 상자를 다 안 먹었어. 가지마. 가면 죽어.
에. 죽었다가 살아났어요. 어, 고질라.
뭐야, 왜 여기 있어?
방금 죽었다 살아났어요.
아, 그래서 아까 좀비들이 나한테 온 거고.
네. 한번 죽었다 살아난 기분이었어. 아야. 아파염.
막,
앙. 고질라, 아.
내가 죽으면 이곳을,
내 목숨이 더 남았어.
어,
고질라.
아, 뭐야, 고질라.
고질라. 어?
미안, 나 여기서 그, 뭐야, 거지야.
가, 가젤라. 뭐야, 왜 안 써져? 잘 안 써진다 이거.
밤.
예.
오케이.
그랬었나? 난 기억이 안 나.
아무튼 여기 어렵거든요?
예. 와.
저 어깨빵 좀비가 문제예요. 쟤만 없으면 문제 없는데.
와. 괜찮아요. 저는 고질라가 있어요.
고질라 믿고 있었다고.
고질라! 고질라는 어깨빵도 이기지.
고질라.
엉? 고질라가 날 지켜주지 못했어.
아저씨, 안 돼.
괜찮아, 나 아직 살아있어.
살려줘. 아, 아저씨 살려줘. 여기 폭탄 있어. 생각해보니까.
폭발.
어, 이거 처리해야 돼. 처리해야 돼.
아직 목숨 한 개는 더 남았다.
난, 나는 목숨 그런 게 없는 것 같은데.
받아라, 폭탄. 폭탄 받아라.
왜 폭탄 다 나한테 오는데.
가라, 폭탄들이여.
폭탄 터져, 빨리.
강우야, 위험해.
작가라고.
어쩌라고, 강우야. 와, 터진다. 어, 어, 이거 뭐야, 가스, 가스 열매야?
아, 이거 뭐야.
근데 폭탄 애가 되게 팀킬이.
아, 더러워. 아, 더러워. 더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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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워.
오우야.
폭탄도 더러워.
안녕하세요.
웃지마, 폭탄.
웃지마 바보야. 이 가사가 맞나 원래?
울, 울지만데요?
울지 마나 웃지 마나.
차이가 난다고.
울지도 웃지도 마 바보야.
이거 언제 끝나? 나,
다 죽여야 끝날걸요? 아씨.
우와, 미친.
저기요, 왜 저한테 어그로 끌어가지고 죽여요?
저도 뒤질 뻔했어요. 아!
표현하지 마세요. 여기 클린 채널이에요.
아, 네, 알겠습니다. 우와, 잠깐만. 우와! 우와! 우와!
와, 이걸 회피오피라네? 와,
안 돼, 나의 클로버가.
팀킬 유도로 다 죽여버려.
어, 해... 아, 미, 미쳤다.
자,
거기는 클린 채널이 아니에요. 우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 잠깐.
여기 세계관은 클린이 아니라고? 일단 한 대씩 때리고 튀어요.
뭐야, 이, 얘네, 쟤네들이 끝인가?
제, 쟤네들이 마지막인 것 같은데요? 터진다.
빨리. 뭐야, 팀킬 안 해.
예, 폭탄은 도망가! 걔는 못 죽여요. 그냥 도망가야 돼. 됐다.
얘네, 얘 보스, 뭐야?
저도 몰라요.
뭐야? 저 그건데요.
가찔라! 어!
그,
어, 야, 나 멈췄어. 어, 죽을 뻔.
우와! 아, 님은 목숨이 있다면 저 회피 기술이 많네요.
저 목숨 다 썼어요.
아, 저는 회피가 남아있는지 잘 모르겠네요.
죽어라! 가찔라!
뭐야, 이게, 으아!
죽어라, 가찔라라고 했네.
죄송해요. 처리 좀 해주세요.
걱정 말라고, 나에겐 가찔라가 있어.
그래, 가질라.
오! 좋았어!
좋았어. 야, 말이야.
여기 너무 많은데요?
원래 얘가 얘 뒤져야 돼.
어우. 와, 폭탄.
얘가 좋은 거야. 얘가 좋은 거야.
고질라! 난리를 쳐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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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
허. 오, 이걸 피하네?
아, 미쳤어요, 여기는.
여기 어디야?
살려.
어, 살려주세요. 저 다시 돌아갈래요. 어!
나 돌아갈래.
내가 알던 좀비고가 아니야, 이건.
아, 여기 너무, 좀비들 너무 버프 많이 생겼는데.
가찔라. 일단,
내가 알던 좀비고.
일단 가찔라로 제가 한 명, 한 마리 죽일게요.
빨리, 곧, 안 돼!
죽였어. 이제 나머지 둘이 문제죠. 오, 오,
뭐야, 장화 있었네.
어, 쳐.
나 저, 저, 뭐냐, 저 폭탄머리를 마지막에 죽이는 게 좋아요, 아마도.
그럼 저 이 친구를 가찔라로 죽여볼게요.
와.
안녕, 친구들. 나는, 어, 나는 브맨이, 아니, 스티브맨이야. 어, 이건 좀 아닌데.
와.
안 되겠다. 제가 폭탄머리를 상대할게요.
네.
어!
네, 부탁드려요.
잘해보세.
나는 장화가 있어서 이딴 거 안 먹힌다. 후후, 애송이.
나도 장어가 있어서 안 먹힌다. 하하.
아, 뭐야, 이제, 야,
각성했는데요? 재생하는데요? 오! 오, 회피! 오!
레디.
나도 회피했다. 예, 시간이 지나면은 좀 재생을 하나봐요.
와.
오, 예! 가찔라가 있는 곳을 유도해. 잘못했다.
어, 에이. 가찔라는 좋은데 에임이, 우와.
가찔라, 예!
거의 다 이겼어, 힘내.
어!
안 돼. 너가,
나에겐 목숨이 있다!
오! 갓질라! 좋았어, 갓질라. 이거 크리티컬 많이 떠요.
제발 엔딩 보자. 난 이미 봤지만 예전에 봤어.
죽어라! 죽어라! 예!
와, 오랜만에 깼다.
와우.
어, 엔딩 보세요. <laughs> 뭐야 저거.
예. 뭐야 저거. 뭔가 엄청 많이 왔는데?
<laughs> 징그러워. 징그러워.
징그러. 이거 완전 환공포증이야. 안 그래도 얘네들 극혐이었는데. 자, 어떻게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우리 작가님 채널에도 한 번씩만 방문해주셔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뵙시다. 안녕.
안녕.